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여러분의 피서법은 무엇인가요? 저는 비록 지금 뜨거운 조명 아래 있지만 여러분에게 생생한 소식들을 전해드릴 생각에 더위를 잊을 만큼 신나 있는데요. 8월에 전해드리는 채널 UUH. 먼저 알고 보면 쓸모있는 채널 UUH 뉴스에서는 S-OIL 울산시의 닥터카 후원금 전달식과 별관 준공 소식 등을 전합니다. 이어 주요 뉴스를 알아보는 핫이슈에서는 울산 시민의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 팔을 걷어붙인 울산대학교병원 코로나19 예방접종 의료지원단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보람과 온정이 가득한 울산대학교 병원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보온병에서는 정확하고 신속하게 환자의 검체를 검사하는 병리팀을 만나보았습니다. 더위를 잊게 해줄 기분 좋은 소식들을 지금 채널 UUH에서 만나보시죠. 울산대병원과 울산시 S-OIL이 달리는 외상센터 닥터카 운영을 위한 후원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S-OIL이 1억 원, 울산시에서 2천만 원, 울산대병원이 8천만 원, 총 2억 원의 사업비를 모아 닥터카 운영에 힘을 보탭니다. 울산대병원 닥터카는 재난, 교통사고 등 중증 외상 환자 발생 시 골든타임 이내에 현장에 출동해 소중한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비인후과 이태훈 교수가 비중격 만곡증의 새로운 수술법을 제시했습니다. 사람마다 휘어진 위치와 정도가 다양해 한계가 많았던 기존 수술법을 보완하여 비중격 미부 교정을 위한 부분 절단 봉합술을 개발했습니다. 한편 울산에서도 미세수지 접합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형외과 이대희 교수는 울산 유일 미세현미경을 이용한 수지 접합 수술을 할 수 있는 전문의로 절단사고 발생 시 환자들이 타 지역으로 원정 수술을 가는 불편함을 줄이고 골든타임 내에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울산대병원이 급성기 치료 활성화 시범사업 기관에 선정되어 정신응급 환자를 24시간 진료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울산에 보다 체계적인 정신질환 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정신질환은 조기 진단과 초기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한 만큼 울산 지역 정신질환 치료 수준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울산대병원은 권역장애인 구강진료센터가 들어설 별관을 7월 준공했습니다. 신축한 별관에는 직업환경보건센터, 암센터, 감염관리팀, 적정진료관리팀 등 주요 센터 및 부서가 이전했으며 그 밖에 스타벅스 편의점 등 각종 편의시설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다음은 한 줄 뉴스입니다. 울산대병원 의료진 수상 소식을 전합니다. 외과 박동진 교수가 외과학회 구연 장려상을, 흉부외과 김영웅 교수가 대한외상학회 우수 포스터상을, 신경외과 노희승 레지던트 2년차가 대한외상학회에서 구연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울산대병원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제4차 폐렴 적정성 평가에서 99.6점으로 1등급을 받으며 4회 연속 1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암 생존자 통합지지센터가 동구, 중구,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암치료 후 건강을 회복 중인 지역 암 생존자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달의 가장 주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핫이슈 시간입니다. 울산대학교병원 의료진들이 예방접종 의료지원단을 꾸려 울산 시민들의 차질 없는 예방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을 핫이슈에 담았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이 울산 시민 백신 접종을 성공적으로 이행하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울산의 보건소, 산업체와 협약을 맺고 코로나19 백신 접종에 의료 인력을 지원키로 한 것입니다. 지난달 15일 코로나19 예방접종 의료지원단 발대식이 본관 아트룸에서 열렸습니다. 지원단을 대표해 소화기내과 방성조 교수가 울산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신속한 접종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의료인으로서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당연히 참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방 방역 수칙을 잘 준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예방 백신 배급, 보급 접종률을 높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방접종 백신 보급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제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민간 의료기관 차원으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운영되는 예방접종 의료지원단은 남구와 북구, 동구 보건소 등 지역 보건소를 비롯한 현대중공업 등 산업체에도 그 손길을 미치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은 이전에도 감염병 전담병원으로서 일부 병동을 코로나 환자들을 위해 내놓는 등 공공의료의 공백을 메우고 울산 유일 상급 종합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예방접종을 대단히 신속하고 원활하게 진행하게 함으로써 우리 시민들이 하루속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민간병원이든 아니면 공공병원이든 어떤 공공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지역처럼 국공립병원이 없는 데서는 저희가 이제 그런 역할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건 어떤 면에서는 대학병원 그리고 상급종합병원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울산 시민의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 자신의 재능과 시간을 내어놓은 울산대학교병원 코로나19 예방접종 지원단. 이들의 이러한 노력이 코로나19 사태를 종식시키고 일상을 되찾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달의 핫 이슈였습니다.
코로나19와의 전쟁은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지만 울산대학교병원 코로나19 예방접종 의료지원단처럼 헌신적인 노력이 계속 이어지는 한 우리의 일상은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 믿습니다.
채널 UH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잠시 후 방영될 따뜻한 보온병도 놓치지 마세요.
시대에 따라서 진단이 좀 달라지기도 해요. 진단이 예전에는 그거를 악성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악성이었다.
조금 더 이렇게 정확하고 신속한 진단이 내려질 수 있도록.
신관 4층 중앙수술실 옆에는 수술 후 중환자를 신속하게 이동해 치료할 수 있도록 외과 중환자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실 옆 가장 가까이 병리과가 있습니다.
병리과는 그 환자로부터 채취된 조직이나 체액 검체를 통해서 이 질병의 원인이 무엇인지 세포의 형태학적인 모습을 관찰해서 진단을 하는 곳입니다. 또한 이 진단을 통해서 환자의 앞으로의 치료나 예후의 근거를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한 달 평균 1,300건에 이르는 세포검사와 2,300건에 달하는 조직검사가 진행되는데요. 수술하는 도중에 암의 유무와 병변 경계 등을 확인하기 위해 긴급히 동결절편 조직검사가 들어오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아주 드물긴 하지만 한꺼번에 여러 군데서 요청이 들어올 때 차례대로 정확하고 신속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병리팀.
섹션 코드는 1번이 colonic wall and lymph node입니다. 다음 0.5 cmx, 0.6 cm diameter period.
모두가 조용한 가운데 갑자기 들려오는 소리.
저는 수술실에서 온 검체를 육안적으로 기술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모양이나 형태, 병소의 크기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손으로 만약에 키보드나 마우스 등을 만지게 되면 이제 오염이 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녹음을 통해서 저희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Sample soft tissue라고 해주시고요. 4번이 neoplastic colonic wall 4번부터 수정하겠습니다. 5번부터 7번까지가
이렇게 녹음된 파일은 의료정보관리사가 녹취 후 문서로 작성해 디지털화하고 있습니다.
의뢰가 들어온 검체는 박제과 염색 등 여러 과정을 거쳐 슬라이드로 탄생되는데요. 병리과의 진단, 예를 들어 조직검사 결과 악성이냐 양성이냐에 따라 질병의 치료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진단 절차는 매우 신중히 진행됩니다.
정확한 진단을 우리가 아는 한에 있어서. 왜냐하면 계속 의학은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병리과도 계속 발전하고 있고 그 현재 그 의학 수준에서 가장 적절한 진단을 내서 치료 혹은 뭐 시술을 할 수 있게 해드리는 게 병리과의 일이고, 앞으로 이제 뭐 컴퓨터가 발전하면 좀 더 저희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형태의 질병이 등장하고 새로운 신약이 계속해서 나오는 만큼 병리학의 범위 또한 점점 넓어지고 있는데요. 면역과 분자병리의 경우 환자의 항원 항체 반응과 유전자를 추출해 각 환자별 특성에 맞게 맞춤 치료를 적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예, 저희 병리팀은 늘 그래왔던 것처럼 환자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저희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앞으로 이제 교수님들이 조금 더 이렇게 정확하고 신속한 진단이 내려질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최선을 노력을 다하는 그런 병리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건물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끈끈한 팀워크로 정확하고 신속한 진단을 위해 노력하는 이들. 병리과로부터 치료는 시작됩니다.
선물을 주고 싶어내는 퀴즈 퀴즈! 울산대학교병원 의료진들이 울산 시민들의 차질 없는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을 위해 본인의 시간과 재능 나눔에 나서 훈훈함을 더했는데요. 지난달 15일 이것 발대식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코로나19 예방접종 특공대, 2번 코로나19 예방접종 의료지원단. 정답을 아시는 분은 8월 20일까지 카카오톡 채널 채널 UH 검색 후 1대1 채팅방을 통해 정답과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채널 UH 시청소감도 함께 남기면 당첨 기회는 up! 추첨을 통해 모두 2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지난달 퀴즈 정답은 1번 심장재활이었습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8월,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채널 UUH는 여기까지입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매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육안적으로 기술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검체의 모양이나 색깔,
카메라 보시지 마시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네네네.
최대한 서포트 해드리는 게 저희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이거 너도 좀 멀리 아, 너무 길었구나. 아, 이거 좀 길었죠. 인정하고.
힘들고 이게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솔직하게는 이제 다음에는 좀 이런 기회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